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 공홈에서 판매하고 있는, 혹은 뭐 다른 온라인에서 판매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삼성전자의 정품 보호필름, 어, 스크린 프로텍터라고 네이밍된 액정 보호필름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부착하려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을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삼성 공홈에서 구매하기 정말 어려워요. 재고가 조금 풀린다 싶으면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품절이 되기 때문에 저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개통하고 몇 달 뒤에 겨우 하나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한 두 개 구매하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공홈에 뜨면은 재고 있다 싶으면 쟁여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 삼천팔백 원 정도 금액이었고요. 배송까지는 한 오 일 정도 소요됐습니다. 어, 요게 바로 지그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여기다 올리고 저 홈에 따라서 액정 보호필름을 끼우면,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액정 보호필 때 힘든 게 이거 정위치를 잡는 거잖아요. 그 부분도 도움이 되고요. 스크래퍼 하나, 더스트 리무버, 그러니까 먼지 제거 스티커 두 개, 그 다음에 깨끗한 융, 극세사 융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설치 매뉴얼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이거 읽어보시면은 전체적인 스펙트럼을 알 수 있고요. 아니면 제 영상이나 아니면 유튜브에 따른, 어, 삼성전자 스크린 프로텍터 설치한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하시고 누구나 쉽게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가성비 좋다고 하는 말은 만 삼천팔백 원대 제품인데 들어있는 구성품과 그 다음에 퀄리티, 그 다음에 액세서리, 그리고 가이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장점은 부착이 굉장히 쉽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좀 이런 거 잘 못 붙인다, 나는 똥손이다 하는 분들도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보호필름이 두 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는 거고요. 혹시라도 한 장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한 장이 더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좀 안심이기도 한데요. 삼성전자 스크린 프로텍터는 부착하는 방법, 그러니까 시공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실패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장 제대로 붙인다고 하면 이 년, 뭐 일 년 정도는 충분히 더 이상 필름 교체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애프터마켓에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황변 현상도 적고 들뜸 현상도 적습니다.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고요. 팬텀 화이트 제품입니다. 기존에 그 기본적으로 구매한 거기 그 매장에서 붙여줬던 기본 보호 필름 제거하고요. 요, 요런 그 필름들이 중국산 저가 필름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지문인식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지문인식 센서가 있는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은 보호필름 참 신경 많이 쓰셔야 되죠. 터치 감도가 떨어지면 정말 짜증이 나니까요. 아, 일단 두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한 장은 따로 보관해 놓고 한 장부터 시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액정 보호필름, 뭐 강화유리라든가 모든 게 똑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스마트폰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그 액정면에 이물질, 그거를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보호필름을 부착을 해도 바로 떨어지거나 들뜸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어, 이 지그에다가 스마트폰을 끼워야 되는데요. 그 지그에 보시면은 그 접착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접착면을 그 덮어놓은 보호필름이 있습니다. 그거 떼고 부착하셔야 스마트폰과 지그가 정확하게 일치하니까 이 부분 꼭 명심하시고요. 어, 알코올솜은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뭐 바로 구매한 지, 그러니까 신폰, 박스 개봉한 폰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어느 정도 쓰셨던 폰이라면은 알코올솜을 따로 좀 구매하셔서 액정면에 있는 유분, 그 다음에 이물질을 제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액정 보호필름 때 들뜸 현상의 가장 큰 주된 범위는 바로 유분입니다. 유분은 눈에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포함되어 있는 그 극세사 융 그런 정도로 이렇게 닦아서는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름기, 특히 사람 대부분 손에서 묻는 거죠. 그런 그 유분기를 정확히 제거하려면은 알코올 솜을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깨끗이 액정 표면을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융으로 한번 알코올의 수분을 더 제거해 주신 다음에 어, 지그에 끼워서 보호 필름을 부착해 주시면은 정말 깨끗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부착으로 최소 육 개월 이상은 들뜸 현상이나 떨어짐 없이 보호필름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사용하시면서 보호필름에 들어가는 비용도 은근 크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구매를 잘못하거나 뭐 사용시 들뜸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부착한 지 뭐 일주일도 안 됐는데 보호필름을 떼서 버려야 되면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되다 보면은 오, 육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금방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면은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고려하자면은 어, 그 스마트폰을 처음 붙일 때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액정 표면에 붙어 있는 유분을 제거해 주시는 것, 이 부분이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액정 표면을 깨끗이 제거했고요. 저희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액정 표면을 알코올 솜과 그 다음에 극세사융, 그 다음에 어, 먼지 스티커 같은 걸로 사용을 해서 액정의 먼지나 유분을 완벽히 제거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그에 끼워줍니다.
지그에 끼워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정 어, 스티커 부분에 있는 부분은 보호필름 떼어주시고 완벽히 밀착해 주시고요. 이 하단면이 떨어져 있는지 아닌지 잘 보시고 꽉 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지그의 하단에 보면 홈이 있고요. 액정 보호필름에도 보면은 어, 지그하고 동일하게 일치하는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하단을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요. 액정 보호필름 가운데 보면은 일 번 되어 있고 리무브 어, 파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면을 띄워 주시고 좌측에 보호필름 커버 홈에 연결해 주신 다음에 지그에 부착해 주시고 가운데 부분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리무브 파트는 액정 보호필름의 가운데 부분을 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정 위치를, 그러니까 지그의 홈은 보호필름과 그 다음에 스마트폰 액정의 정 위치를 잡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보호필름을 떼서 접착면을 액정, 스마트폰의 액정과 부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정확하게 좌우측 이분할이 되어 있죠. 그럼 이제는 좌우측 분할을 낮춰서 띄워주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먼지가 들어가면 제가 하시는 거, 제가 하는 것처럼 어, 먼지 제거 스티커를, 더스트 리무브 스티커를 사용을 해서 먼지 띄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다시 고정시켜 주시고 좌측 우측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우측 부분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좌측 부분 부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좌측은 고정면에 홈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걸 해야지만 정위치를 잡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을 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을 잡아주고 우측면에 있는 접착부를 보호하고 있는 보호 커버를 떼고 스크래퍼로 밀어주면서 가볍게 밀어주면은 부착이 됩니다. 이게 접착 방식이 굉장히 좀 뭔가 과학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 필름을 만들어 본 사람은 정말 보호 필름을 많이 붙여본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측 먼저 부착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좌측 부분 부착하면 됩니다. 어, 위쪽은 보호 필름이 되어 있으니까요. 좌측에 우측에 그 하단면에 있는 커버를 살짝 벗겨주신 다음에 밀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살짝 상단부를 들어서 이렇게 밀면은 벗겨지죠. 네, 이 정도 벗겨지면 손으로 하지 마시고 스크래퍼로 쭉 밀어주세요. 스크래퍼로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보호 커버에 보호 필름 커버가 벗겨지면서 어, 액정 보호 필름이 쫙 그 스마트폰 액정에 붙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쭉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아직 보호 커버는 또 상단면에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갤럭시 스크린 프로텍터는 접착부, 액정과 붙는 접착부의 보호 커버 하나, 그 다음에 어, 터치가 되는 윗부분, 그래서 앞과 뒤, 그러니까 상단과 하단 양쪽에 어, 보호 커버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크래퍼를 사용을 해서 기포를 제거해 주세요. 이때 하얗게 점 포인트가 있는데 공기가 들어있는 거하고 먼지가 들어있는 걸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게 먼지가 들어있는데 그 부분을 계속 밀어버리면 보호필름이 찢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고 돌출되어 있으면 어, 먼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누구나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부분, 그 부분은 어, 밀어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기포 제거는 항상 똑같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이번에는 상단부를 붙였으니까 이제 단단하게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지그에 붙어 있는 부분을 떼어내고 이제 밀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면 이젠 모두 부착이 된 거죠. 이 부분에서는 지그를 떼어내고 이제 제대로 밀어줘도 됩니다. 저는 이제 영상 촬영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서는 지그에 붙여 놓은 상태에서 계속 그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기포를 제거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부착하기가 좋아요. 이게 어, 삼성 스크린 프로텍터의 핵심은 지그를 사용해서 액정 보호필름 위치를 정위치를 잡고 가운데 부분에 그 포인트를 줘서 가운데 부분을 액정 가운데다 붙인 다음에 좌우측 이분할된 데에서 한쪽 고정면 고정시키고 부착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을 부착해서 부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다른 보호필름처럼 한 번에 이렇게 밑에서 위로 밀어서 붙이는 방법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부착하기 굉장히 쉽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그 장점으로 꼽는 부분은 엣지 부분입니다. 쓰리디 커브드 디스플레이의 엣지 부분을 부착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아주 길게 되어 있지도 않고 짧게 되어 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적정선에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케이스의 간섭 현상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어, 기포는 완벽히 제거되지 않을 거예요. 보통 처음 부착하시면. 근데 이 기포를 다 밀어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한 하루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오후 한 다섯 시쯤 부착을 했는데 그 다음날 오후 한 세 시쯤 되니까 기포가 완전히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포 한두 개, 뭐 다섯 개, 뭐 그 정도는 그 다음날 떨어, 어, 사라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밀착시키고 스크래퍼를 사용을 해서 보호필을 부착하셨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보호필름 커버, 저 아직 남아있죠? 이라고 써있는 리무브 파트, 그거를 이렇게 당겨서 띄워주시면 되는데요. 세게 빠르게 당겨주지 마세요. 그러면 잘못하면 보호필름까지 같이 뜯어집니다. 정말 이 부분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톡톡 한번 건드려 보시고 이것만 따로 떨어져 나온 것 같으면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 마지막으로 들뜬 곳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좌우 엣지 부분 정말 밀착력이 좋아요. 이게 딱 붙여놓고 나면은 정말 밀착력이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그냥 기본으로 제공해 주던 건데요. 이게 원가 상승과 뭐 비용 절감 이런 측면, 뭐 여하튼 아무튼 다양한 이유 때문에 제공되지 않아서 별매로 구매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별매로 구매하기도 쉽지 않다는 점이 맹점이죠. 정말 저도 어렵게 구매했고 하나 더 구매하려고 하는데 정말 쉽지가 않네요. 이게 언제 구매할 수 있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다시. 그래서 저도 틈틈이 삼성 공홈을 보면서 재고가 뜨는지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마무리 극세사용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전원 켜서 지문 센서 터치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드디어 부착을 완료했습니다. 정말 그, 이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 본 그 티피유 소재, 그러니까 우레탄 그 방식의 보호필름 중에서 커브드 엣지 부분을 이렇게 잘 딱 일치감 있게 핏감 유지한 제품은 좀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세한 터치 감도 센스가 어, 액정 보호 필름을 부착하기 전과 후의 차이를 느끼기 힘듭니다. 지문 인식도 되게 잘 돼서 어, 지문 인식을 사용하는 삼성페이라든가 아니면 화면 잠금에서 풀을 때도 바로바로 인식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스크롤, 그 다음에 뭐 두 손 터치, 그 다음에 확대, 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터치로 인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유월에 부착을 해서 지금 팔월, 지금 팔월 십구 일, 이십 일 되어가죠. 이때까지도 전혀 들뜸도 없고 그 다음에 황변 현상도 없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 년 정도 들어가 이렇게 보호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안 되더라고 해도 한 장이 더 있으니까 두 장으로 해서 만 삼천팔백 원에 일 년 정도 깨끗하게 보호필름을 사용할 수 있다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 제품에서도 삼성전자 스크린 프로텍터를 잘 썼는데요. 이번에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액정 보호 필름으로 구매한 삼성 스크린 프로텍터도 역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어, 단점이라면 구매하기 힘들다는 거, 뭐 그게 가장 큰 단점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더라도 좀 배송이 늦는다는 거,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네, 스크린 프로텍터 구매할 수 있으면 빨리 구매해서 음, 부착하시는 게 더 좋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지금까지 데니얼이었고요. 제, 어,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스크린 프로텍터 부착 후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